사람은 말이야, 요즘 자기가 어디에 가장 자주 가는지만 보면 앞으로 어떻게 살게 될지 거의 다 보인다. 나는 대구의 허름한 골목에서 작은 상회를 열고 시작했다. 새벽 찬바람을 뚫고 시장으로 향했고 낡은 장부 한 권 들고 은행 관공서를 끝없이 돌았다. 그때 나는 한 가지를 뼈저리게 느꼈다. 사람의 발이 머무는 자리, 그 자리가 그 사람의 운을 만든다. 그런데 말이다. 수십 년 동안 현장을 돌며 수많은 사람을 지켜보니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했다. 스스로 가난을 불러들이는 곳만 꾸준히 찾아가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는 것. 그리고 더 무서운 건 그걸 나쁜 습관이라는 생각조차 하지 못한다는 점이다. 습관은 소리 없이 인생을 만든다. 좋은 습관은 재산이 되고 나쁜 습관은 인생 전체를 갉아먹는다. 입으로 아무리 멋진 말을 해도 소용없다. 당신이 요즘 가장 자주 가는 장소, 그게 바로 당신의 운을 말해준다. 나는 장사를 하던 대구 시절에도, 수원 공장에서 품질 하나로 승부하던 시절에도, 전자와 반도체의 모든 걸 걸던 시절에도 단 한 번도 운이 나아지지 않는 곳에 오래 머무르지 않았다. 그게 삼성의 길을 바꿨고 내 인생도 바꿨다. 오늘은 말이야, 내가 평생 전국을 걸으며 질리도록 목격한 사실 하나를 정확히 말하겠다. 가난한 사람일수록 유독 자주 가는 네 가지 장소가 있다. 그리고 그 네 곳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교묘하게 운과 돈을 앗아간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듣는다면 당신이 어디부터 바꿔야 할지 명확해질 것이고 들어오는 운의 방향도 조용히 달라질 것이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오늘 내용이 지금의 삶을 바꾸고 싶다는 마음에 조금이라도 닿는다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두게. 당신의 그 선택 하나가 앞으로 발길이 향할 곳을 바꾸는 첫걸음일지 모른다. 준비됐다면 이제 첫 번째 장소부터 바로 이야기해보자. 사람은 말이야, 생각보다 훨씬 쉽게 주변 공기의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사람이 들끓는 공간, 소리가 뒤엉킨 자리, 마음이 거칠어진 곳은 당신이 아무리 침착하려고 해도 결국 금세 마음을 흔들어 놓는다. 나는 삼성상회를 하던 젊은 시절부터 이런 사실을 똑똑히 보아왔다. 대구시장에서 장사를 시작할 때 나는 매일 새벽 사람들 틈을 헤치고 다녔다. 시끄럽고 북적이는 시장 한복판에서 사람들은 각자의 사정과 짜증, 조급함을 마음속에 품고 있다. 그리고 그 감정이 한 곳에 모이면 공기 자체가 거칠어진다. 겉으로 보면 활기찬 것 같지만 사람이 지나치게 많은 곳에는 불만, 초조함, 짜증이 보이지 않는 먼지처럼 미세하게 섞여 있다. 그걸 매일 마시면 아무리 강한 사람도 마음이 흐려진다. 나는 그걸 직접 겪었다. 돈을 벌어야 한다는 압박, 거래처에 밀리지 않으려는 긴장감, 시장의 소란한 공기, 집으로 돌아오면은 이유 없이 예민해지고 평소엔 하지 않던 쓸데없는 소비도 늘기 시작했다. 그러다 어느 날 깨달았다. 아, 사람 많은 곳에 오래 머무르면 내 마음이 아니라 남의 마음이 나를 흔드는구나. 그래서 나는 원칙을 세웠다. 이를 위해 시장을 들러야 하면 들르되 그곳에 오래 머무르지 않는다. 그리고 집에 돌아오면은 꼭 운을 되돌리는 의식을 했다. 창문을 활짝 열고 바람을 들이고 뜨거운 차를 한 잔 마시고 방안을 조용히 정리하며 마음을 가라앉히고 필요하면 소금을 조금 두어 공기를 정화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내 마음과 사업이 무너지지 않게 해준 중요한 비밀이었다. 사람 많은 곳은 또 하나의 위험이 있다. 사람이 많을수록 행동이 흐트러진 사람도 많아진다는 것이다. 줄을 새치기 하는 사람, 침을 아무데나 뱉는 사람, 쓰레기를 바닥에 버리는 사람, 욕을 내뱉는 사람. 처음엔 뭐 하는 짓이야 싶더라도 그걸 계속 보면 사람은 서서히 기준을 잃는다. 다들 저러는데 나도 뭐, 이런 마음이 찾아오는 순간 품격도 흐려지고 운도 함께 흐려진다. 돈의 운은 말이야, 맑고 고요한 마음을 좋아한다. 탁한 곳, 거친 곳, 정신없이 휘둘리는 곳은 운의 신이 오래 머물지 못한다. 물론 현대사회에서 인파를 피할 수는 없다. 서울에서 살든 직장에서 근무하든 사람 많은 곳을 지나치는 것은 불가피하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 다음이다. 사람 많은 곳을 지나왔다면 반드시 하루에 한 번 마음을 되돌리는 시간이 필요하다. 몇 분만이라도 바람을 통하고 눈을 감고 호흡을 가다듬고 방 안의 공기를 가볍게 정리하는 것이다. 어수선한 세상 속에서도 마음 깊은 곳에 조용한 물길 하나를 흘려보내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에게 금전운은 다시 돌아온다. 사람의 운이라는 것은 조용히 쌓여야 오래 간다. 그런데 세상에는 한 번에 크게 따서 편해지고 싶다는 마음으로 욕심이 들끓는 장소를 기웃거리는 사람들이 있다. 경마, 카지노, 사행성 게임, 파친코와 비슷한 오락장들, 이름만 다를 뿐 속은 전부 똑같다. 나는 대구에서 작은 상회를 하던 시절부터 그리고 삼성이라는 회사를 세우고 한국을 오가며 사업을 벌이던 긴 세월 동안 수많은 사람의 흥망을 지켜봤다. 그리고 단 한 번도 도박판을 드나들며 행복해진 사람을 본 적이 없다. 돈이라는 것은 원래 땀을 흘리고 머리를 쓰고 사람에게 기쁨을 주어야 들어오는 것이다. 노력과 시간이 쌓여야 비로소 내 것이 된다. 그러나 도박은 그 모든 질서를 무너뜨린다. 욕심이 휘몰아치는 공간은 사람을 망가뜨린다. 도박의 세계는 운, 우연, 그리고 타인의 실패를 밟고 서는 세계다. 누군가의 패배 위에 누군가의 이익이 만들어진다. 그 속에는 성실도, 정직도, 시간의 축적도 존재하지 않는다. 오직 드러난 욕망만이 서로를 잡아당기며 소용돌이친다. 그런 곳에 오래 머물면 마음이 메말라간다. 한 번 이기면 하늘을 날 것 같고 한 번 지면 온몸에 피가 치솟는다. 평정심은 사라지고 냉정한 판단력은 순식간에 무너진다. 나는 사업을 하며 수없이 보았다. 처음엔 잠깐 재미로 시작했는데 그 말 뒤에 이어지는 이야기는 대부분 같았다. 생활비를 쏟아붓고 빚이 쌓이고 가정이 흔들리고 친구와의 관계까지 무너진다. 그리고 그들은 늘 말한다. 이번엔 꼭 만회하겠다. 그 말이 나온 순간 이미 더 깊은 구렁텅이로 들어간 것이다. 이병철이 일생 동안 피했던 단 한 가지, 한방. 나는 평생 단 한 번도 운에 인생을 맡기는 승부를 하지 않았다. 삼성상회를 운영할 때도, 제분제사 공장을 지을 때도, 전자와 반도체의 모든 것을 걸 때도 마찬가지였다. 사람들은 종종 나에게 묻곤 했다. 그때 반도체는 너무 위험한 투자 아니었습니까? 그건 도박과 비슷한 도전이었죠? 그러면 나는 늘 이렇게 답했다. 도박은 준비가 없는 사람의 선택이고 투자는 수천 번의 검토와 책임 위에 세우는 결정입니다. 나는 한 방을 노린 것이 아니라 수십 년간 쌓아온 데이터, 현장, 기술자, 품질 시스템, 신용, 이 모든 것을 하나로 모아 그 위에 결정을 내린 것이다. 그게 도박과 가장 큰 차이다. 욕심이 들끓는 곳은 결국 사람의 마음과 삶을 잡아먹는다. 그런 장소에는 금전운이 절대 머물지 않는다. 생각해보라. 도박장은 대부분 빛이 거의 없고 창문이 없으며 공기가 돌지 않는다. 불규칙한 소음만 울리고 사람들의 초조함과 후회가 공기 속에 가득 배어 있다. 물리적인 구조부터 운이 들어올 틈이 없다. 절망과 욕심이 뒤섞인 공간에는 금전운의 신이 단 한순간도 머물지 못한다. 가끔 큰 돈을 따는 사람도 있다. 그러나 그건 진짜 행운이 아니다. 노력 위에 쌓인 돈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그릇이 그 돈을 담지 못한다. 결국 순식간에 빠져나간다. 갑자기 들어온 돈은 갑자기 사라지는 법이다. 그때 사람은 그 충격을 견디지 못하고 더 깊은 구덩이 속으로 떨어진다. 나는 그런 모습을 수없이 봐왔다. 스스로에게 물어봐라. 지금 당신은 무엇에 걸고 있는가? 사람은 누구나 기대고 싶은 곳이 있다. 어떤 이는 카드와 숫자에 기대고, 어떤 이는 공 하나에 기대고, 어떤 이는 이번만은 이라는 생각에 기대며 산다. 그러나 나는 말하고 싶다. 걸고 싶다면 그 어떤 도박판에도 걸지 말고 당신 자신의 노력에 걸어라. 오늘 배운 것, 오늘 읽은 책 한 장, 오늘 쌓은 기술, 오늘 정리한 삶의 습관, 그 모든 축적이야말로 당신에게 진짜 금전운을 붙여주는 힘이다. 욕심이라는 것은 조용히 사람을 병들게 한다. 모르는 사이 마음을 지배하고 판단력을 흐린다. 그래서 당신이 있어야 할 곳은 욕심이 들끓는 곳이 아니라 마음이 곧게 서는 곳이다. 금전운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바람처럼 흐름이 있고 순환이 있다. 그 흐름이 막히지 않도록 하는 것이 운을 살리는 첫 번째 지혜다. 나는 삼성상회를 운영하던 젊은 시절부터, 그리고 수원공장의 현장을 지키던 날들, 해외를 오가며 전자와 수출을 키우던 세월 속에서 한 가지 사실을 똑똑히 느꼈다. 공간이 막히면 마음도 막힌다. 마음이 막히면 운도 막힌다. 세상에는 스스로 운의 바람길을 완전히 차단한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 창문 하나 없이 벽으로 둘러싸인 방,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창고 같은 사무실, 건물 골목 사이에 끼어 공기가 돌지 않는 기묘한 공간들, 이런 막힌 공간은 기운이 금세 탁해지고 축 처진다. 사람이 본래 편안함을 느끼는 곳은 빛이 들고 바람이 통하고 공기가 움직이는 곳이다. 반대로 막힌 공간에 오래 머물면 누구라도 우울해지고 생각이 좁아지고 판단이 둔해진다. 막힌 공간이 사람을 어떻게 무너뜨리는가? 도시에 가보면 이런 모습이 많다. 길게 뻗은 복도의 끝, 창 없는 사무실에서 하루 종일 일하는 직장인들, 창고처럼 꾸며놓은 작은 사무공간에서 몇 년씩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 그런 곳은 공간 자체가 사람의 기운을 빨아들인다. 본인이 게을러서가 아니다. 노력이 부족해서도 아니다. 그저 공간이 사람의 활력을 빼앗아 가는 것이다. 나는 여러 차례 직원들의 사무공간을 직접 점검했다. 수원 공장을 세울 때도 늘 바람이 어떻게 지나가나, 햇빛이 어디까지 닿나를 가장 먼저 확인했다. 왜냐하면 공기가 돌지 않는 공장에서는 품질도 사고도 사람의 태도도 금세 흐트러지기 때문이다. 빛과 바람은 사람의 마음을 깨우고 깨끗한 공기는 기운을 다시 살린다. 그건 과장이 아니라 현장에서 매일 확인한 사실이었다. 집은 괜찮다고? 아니다. 집도 충분히 막힐 수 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한다. 집도 사방이 벽인데요. 그래도 잘 살잖아요. 그러나 집에는 기운을 바꾸는 통로가 있다. 창문을 열고 불을 지피고 바람을 들이면 막혀있던 공기가 살아난다. 문제는 오랫동안 창문도 열리지 않고 햇빛도 들어오지 않고 어두컴컴한 채 쌓여지는 방이다. 그런 공간은 한처럼 기운을 가두고 사람의 활력을 빨아들인다. 오래 있으면 생각이 굳고 마음이 무거워지고 사소한 일에도 예민해진다. 이때 많은 사람들은 내가 요즘 운이 안 좋네라고 한다. 하지만 실은 운이 아니라 공간이 문제인 경우가 많다. 막힌 공간에 가장 큰 위험 마음이 닫히고 시야가 좁아진다. 인간은 공간의 영향을 받는다. 공간이 막히면 마음도 닫힌다. 마음이 닫히면 시야도 좁아지고 타인의 말과 상황을 부드럽게 받아들일 여유가 사라진다. 그럼 어떻게 되는가? 사소한 말에 감정이 흔들리고 관계가 틀어지고 판단이 늦어지고 결국 돈의 흐름도 막혀버린다. 내가 강조하는 이유는 단 하나다. 운은 마음에서 시작되지만 마음은 공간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이다. 막힌 공간을 바꿔 운을 되살리는 방법. 방이 좁고 환기가 어렵다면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라. 문을 먼저 열어라. 옆방으로 바람이 스쳐가기만 해도 분위기는 달라진다. 바람이 없으면 선풍기로 공기를 움직여라. 공기만 움직여도 기운이 바뀐다. 햇빛이 조금이라도 들어오게 정리해라. 책상 방향을 조금만 바꿔도 시야도 마음도 달라진다. 필요하다면 소금을 두어 공기를 정돈해라. 작은 습관 하나가 탁한 기운을 걷어낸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당신의 공간을 쉬는 장소가 아니라 기운을 다시 만드는 장소로 바꿔라. 그 순간 막혀있던 운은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한다. 금전운은 우연이 아니다. 공간과 마음의 합이다. 금전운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다. 매일의 마음가짐, 공간을 어떻게 다듬느냐, 그 축적이 결국 운을 이끈다. 막힌 공간에 오래 있으면 마음도 함께 닫히고 행동도 굳어지고 기회가 와도 잡지 못한다. 반대로 빛과 바람이 드는 삶을 선택하는 사람은 운의 문도 함께 열린다. 도시의 작은 방이라도 괜찮다. 조금만 바꿔도 당신의 기운은 즉시 반응한다. 막힌 공간에는 행운이 자라지 않는다. 그 어떤 사람의 운도 막힌 곳에서 꽃 피운 적은 없다. 금전운을 다시 불러들이고 싶다면 바람이 통하는 삶부터 되찾아라. 그 삶이 시간이 지나면 알게 해준다. 가장 큰 운은 거창한 행운이 아니라 작은 공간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조금 전까지 우리는 공간 자체의 기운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러나 또 하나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다. 바로 그 공간에 생명이 살아있는가 하는 문제다. 예로부터 이런 말이 있다. 꽃이 피는 곳에 사람이 모이고 생명이 움직이는 곳에 운도 함께 깃든다. 나는 평생 사업을 하며 이 말을 수없이 확인했다. 식물이 잘 자라는 집과 사무실은 그 자체로 공기가 부드럽고 사람의 표정까지 밝아진다. 반대로 시든 화분이 방치된 곳은 이상하리만치 공기가 무겁고 사람의 말투와 행동에서도 활력이 사라져 있었다. 나는 여러 임원들의 집과 사무공간을 방문하며 이 사실을 누구보다 뚜렷하게 체감했다. 생명이 끊긴 자리에는 기운도 함께 죽는다. 화분이 시든다는 것은 단순히 물을 덜 줬다는 문제가 아니다. 그 공간의 기운이 정체되었다는 신호다. 건조한 공기, 막힌 환기, 무거운 생각, 이 모든 것이 식물의 생명을 빠르게 빼앗는다. 그러면 그 자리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탁함이 쌓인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이것이다. 시든 식물을 그대로 놔두는 사람은 대부분 자신의 삶이 시들어가는 것도 그대로 방치한다. 나는 그런 모습을 수도 없이 보았다. 책상 옆 작은 화분 하나가 갈색으로 말라있다. 거실 한쪽 식물은 줄기가 축 처져 있고 누구도 신경 쓰지 않는다. 집이나 사무실 전체가 마치 중단된 생명처럼 보이곤 했다. 그런 공간에는 돈도 사람도 기회도 오래 머물지 않는다. 이병철이 공간에서 가장 먼저 보는 것, 살아있는 기운. 나는 직원들의 사무실을 돌 때 제일 먼저 보는 것이 있었다. 그 공간에 생명이 흐르고 있는가였다. 식물이 잘 자라는 자리, 햇빛이 닿고 공기가 도는 자리. 그런 곳은 직원의 집중력도 좋고 사고도 줄었다. 반대로 아무리 성실한 직원이라도 생명이 죽은 공간에서 오래 일하면 표정이 굳고 사고도 답답해지고 결국 결과물에까지 영향을 미쳤다. 나는 이런 말을 자주 했다. 생명을 돌보는 사람은 일도 사람도 돈도 제대로 다룬다. 그러나 생명을 방치하는 사람은 필연적으로 삶도 방치하게 된다. 왜 시든 식물을 그대로 두면 안 되는가? 시든 식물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다. 그 자리에 멈춘 기운, 달아난 활력, 쌓인 탁함을 드러내는 징표다. 이걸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되나? 생각이 무거워지고 매사 의욕이 떨어지고 감정도 정체되고 금전운까지 흐르지 않는다. 운이라는 것은 생명이 살아있는 공간, 호흡이 있는 공간, 조금씩이라도 변화가 있는 공간을 좋아한다. 그러나 말라 죽은 화분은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는 자리를 만들어버린다. 그 순간부터 운도 함께 멈춘다. 생명의 숨결을 되돌리는 가장 빠른 방법은 거창할 필요 없다. 시든 식물은 즉시 정리하라. 창문을 열어 공기를 바꿔라. 햇빛을 조금이라도 들게 하라마나. 불필요한 물건을 줄여 공간의 여유를 만들어라. 새로운 생명 하나를 들여라. 작은 관엽식물, 허브 화분, 생화 한 송이도 충분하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새로운 식물을 물건이 아닌 생명으로 대하라. 나는 작은 화분 하나를 돌보는 습관이 한 사람의 생활 태도 전체를 바꾸는 것을 여러 차례 직접 보았다. 물을 줄 때 잠시 멈추는 마음, 잎의 변화를 살피는 눈길, 작은 먼지를 털어주는 손길. 이 모든 것이 그 사람의 말투, 행동, 소비 습관, 인간관계, 그리고 금전운까지 바꿔놓는다. 생명이 숨쉬는 곳에는 운도 함께 숨을 쉰다. 결국 운이란 살아있는 곳에 머문다. 식물이 시들어 있다는 것은 그 공간에 생명이 다했다는 말이다. 그것을 방치하면 공간의 힘도 약해지고 운도 반드시 떠난다. 그러나 생명의 숨결을 되돌리는 순간 공기의 기운이 달라지고 당신의 마음이 달라지고 돈의 흐름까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다. 이것은 미신이 아니라 내가 평생 사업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사실이다. 살아있는 생명에는 운도 함께 깃든다. 그러니 시든 생명을 그대로 두지 말고 새로운 숨결을 들일 준비를 해라. 그 선택 하나가 당신의 삶에 새로운 운의 물길을 열어줄 것이다. 이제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 운이라는 것은 거창한 비법에서 오지 않는다. 생명이 있는 곳에 활기가 생기고 활기가 있는 곳에 운이 흐른다. 시든 식물은 그냥 시든 것이 아니다. 그 공간의 생명이 멈췄다는 신호다. 그걸 방치하면 집도 마음도 삶도 점점 흐릿해진다. 금전운도 예외가 아니다. 운은 숨을 잃은 자리에는 절대 머물지 못한다. 나는 평생 사업을 하며 수많은 공장과 사무실, 집과 삶의 공간들을 지켜보며 깨달았다. 살아있는 생명이 있는 자리에는 운도 반드시 돌아온다. 작은 화분 하나라도 좋다. 햇빛 한 줄기라도 들어오게 해라. 공기를 갈아엎듯 환기를 시키고 불필요한 물건을 치워 길을 만들어라. 그 작은 움직임들이 모여 당신의 마음과 일, 사람과 돈의 흐름까지 바꾼다. 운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단지 숨막힌 공간과 숨막힌 삶에서 벗어나지 못해 당신 곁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있을 뿐이다. 생명을 되살리는 순간 운도 반드시 되살아난다. 나는 그 사실을 평생 보고 경험하고 증명했다. 이제 당신에게 작은 부탁을 하고 싶다. 오늘 이야기 중에 마음에 남은 것이 있다면 댓글에 숨을 불어넣겠습니다 라고 남겨라. 그 한 줄이 당신 자신의 삶에 보내는 약속이 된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면 고맙겠다. 그 행동 하나가 당신이 삶에 새로운 바람을 들이겠다는 의지이기도 하니까. 또 내일부터의 일상에서 오늘 이야기 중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하게 된다면 그 경험을 댓글로 나누어 달라. 당신의 변화가 어떤 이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도 있다. 이곳에서는 앞으로도 삶을 맑게 하고 운을 되살리는 실제적인 지혜를 계속 들려줄 것이다. 다음 이야기도 꼭 들려주기를 바란다. 운이 움직이는 순간은 언제나 같다. 방도 마음도 인생도 정체를 버렸을 때다. 어제에 멈춰있지 마라. 작아도 좋다. 바람을 통하게 하고 생명을 들여라. 그 한 걸음이 당신의 운명을 바꾼다. 오늘 끝까지 들어줘서 고맙다.